어쨌든 할게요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이러고, 느리게 가면 또 엄청 나오는구나. 응? 블루 스크린이 떴어요? 뭐지? 아, 제가 그 영상 확인하느라 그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, 이런. 아, 미끄러지는 거. 얼음판도 아닌데 왜 자꾸 미끄러지지? 렉 때문인가? 잡았는데 죽는. 잡고, 넘어가면서 잡고, 아이고, 잡으면 죽었네. 조금만 가면 되는데 그걸 못 참고 죽네. 아, 와. 네, 몬스터도 문제고 비행기도 문제고 이 점점 좁혀지는 이것도 문제야. 아유, 안 죽었어. 아, 종이 비행기 진짜 안 걸리겠네. <clears throat> 아, 이젠 하찮은 저 몬스터가 저를 죽이네요. 아, 아까워. 아, 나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. 까먹었다. 까먹었땅. 그냥 넘어가네.
Yes.
꼬불꼬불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벅. 으악. 거기에 하나만 더 추가를 하도록 하죠. 렉도 있다. 4대 악몽이구나.
렉만 조금 없어도 할만할 것 같은데. 이게 문제네. 이제, 아! 비행기 진짜, 씨. 아, 저 언덕을 넘으면 세이브가 있고, 아, 이 주인공은 영원히 고통을 받는구나. 영원히 고통을, 아! 스나이퍼. 아, 저격수. 일단 대충, 아이, 죽었네. 대충 죽었군. 렉. 끝나지 않는 악몽. 아, 진짜. 비행기도 있고, 몬스터도 있고, 이 빨라지는 움직임도 있고, 렉도 있고. 네, 그 한 가지 장점과 게임의 약간 재미성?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자꾸 이게 게임이 그래서 중독돼서 하는 건가 봐요. 굉장히 하드코어한데요. 아, 진짜. 와플님 어서오세요. 제일 중요한 게 잘 가고 있어도 렉 때문에 죽어요. 네, 스팀 게임이에요. 가끔씩 이제 스팀 게임도 하고 있어요. 없네. 이것들이. 아, 해탈하겠다. 응? 응? 게임 추천은 게임 게시판에 해주세요. 아, 렉 진짜. 렉만 없어도 좋겠어. 아, 내 컴퓨터 탓을 해야지. 점프도 시키고. 악조건이다, 악조건.
아! 오는 것 봐. 야, 웨이브를 타면서. 야! 아, 이런. What the hell? 아, 또 씹혔어. 키가 씹힌다고요. 키가. 이 키가. 이 지키가 씹힌다고. 아우, 빡쳐. 아, 안 돼. 어! 야, 이건 진짜 사방에서 와서 피할 수가 없었다. 너무하다, 너무해. 너무하다가 히도이 맞나? 히도이. <laughs> 왜 올라가지 못하냐고. 아, 진짜. 아, 내 멘탈아. 아유, 아유, 아유. 이게 할만은 한데, 렉 때문에 미치겠어요. 괜찮아. 잘 될 거. 야. 는 개뿔, 진짜. 야. 미치겠네. 어. 아, 진짜. 말씀님 어서오세요. 으아. 이번에도 죽었어요. 아.
아, 맞아. 두 칸에서 한번 잡아야 되잖아. 두 칸에서 한번 잡아야 되지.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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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아. <laughs> 해탈 아닌 소리. 네. 그 뭐라 해야 되지? 서든 할 때도 렉 걸리면 정말 짜증나거든요. 그 기분? 그 느낌? 난 분명 앞에 총을 쐈는데 애가 없어졌어. 그런 느낌? 아, 렉 진짜. 제발. 아, 진짜 또 씹혔어. 최대한 꾹 눌러도 씹힌다. 아, 어쩌란 말이냐. 보크님 hi hi. Hi hi. 응? 또 없네? 야이. 아, 진짜. 아. 야, 하나 진짜. 하나가, 아, 하나가 진짜 미치게 하네. 와, 야이. 아, 저길 못 올라가. 올라가도 죽고. 와.
아, 나 왜 멍 때리고 있니? 기력을 잃었어. 와. 진짜 키보드를 치고 싶어요. 멘붕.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도 쏘는지. 정말 너가 존경스럽다.
Yes.
아니 뭐 존경까진 아니지만 감탄사가 나온다. 아, 돌아버리겠네. 돌아버리겠어. 꼭 하나가 문제야, 꼭. 잘해봤자 하나가 문제야, 하나가 꼭. 와. 세이버는 바람 타고 이쪽으로 못 오나? 아, 진짜. 이제 좀 가자. 갈 때 됐어. 정말 갔네. 다른 의미로. 아. 네, 그 소리가 이제 적응이 안 되면, 아예 이제 신경이 안 쓰이면 그때쯤 이제 집중되기 시작한 거죠. 적응됐지. 야! 또 안 먹혔어. 어? 아. 난 앞으로 가고 싶을 뿐이고, 비행기가 이유도 모른 채 나를 추격하게 할 뿐이고, 이렇게 죽을 뿐이고, 다시 시작할 뿐이고.
젠장. 야. 렉 때문에 자꾸 이게 키가 씹히거나 그럴 때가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안 걸리면 주의하세요. 전 분명히 뛰었는데 키가 씹혀요. 요렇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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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! 아, 돌겠다. 저 끈질긴 생명, 아, 끈질긴 생명들 같으니라고. 나를 이제 좀 보내줄 때도 되지 않았니? 너네는 내가 계속 보고 싶니? 차마 키보드는 때리지 못하고 내 다리를 때린다. 아, 손을 때려야 되나? 어쨌든 맞기만 하면 되지. 아, 진짜. 아, 코 간지러워, 이 와중에. 긁적긁적. 야! 얍! 얍! 아! 아, 진짜. 와, 진짜. 네, 힘낼게요. 다 밟아주고, 아, 또 씹혔어. 이해해주세요. 아, 네, 초콜릿 5개 고마워요. 아, 나 지금 멘탈 깨지려고 그래. 네, 멘탈이요. 야, 승천하는데도 따라와. 야, 진짜. 너무하다, 너무해. 죽는데도 따라와.
아니, 죽는 뒤 따라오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날 두 번 죽이겠다는 거잖아. 어메. 안 돼요? 안 된다고? 안 된다께. 제발. 세이브를. 오! 세이브. 됐어. 됐습니다. 아, 와. 얘네 미친 것 같아요. 얘네 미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와. 울랄라. 아, 어잉? 아, 네. 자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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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난 간다. 세이브로. 난 간다. 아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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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Yes.
돌아버리겠다.